열심히 포스팅은 하는데 효과가 없어요. 왜 문의가 안 올까요? 세상에 어려운 마케팅은 없다. 안녕하세요. 퍼스트 브랜딩의 정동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부터는 사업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내 제품이나 서비스를 홍보하기 위해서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시죠. 그런데 잘 되시나요? 월 오십만 원, 월 백만 원, 그 이상의 비용까지 들여가면서 업체에도 맡겨봤는데 정작 문의는 없었던 그런 경험 많이 해보셨죠. 앞으로 제가 몇 개의 영상을 통해서 여기에 대한 솔루션을 간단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사실 그렇게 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기술적인 내용에만 접근을 했고 마케팅적으로는 접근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쉽게 말해서 상위 노출만 생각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 상위 노출만 되면 무조건 매출이 발생한다, 이렇게 흔히들 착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은 이것만으로는 아주 부족합니다. 실제로 느껴보셨잖아요. 상위 노출 된다고 해서 무조건 매출이 많이 증가한다? 요건 아니라는 거죠. 물론 상위 노출을 하게 되면 분명히 유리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일단 상위 노출 자체가 쉽지가 않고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의 업종에 따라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이 홍보, 광고를 위한 그런 키워드들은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위 노출 자체가 쉽지가 않죠. 그러다 보니 이 상위 노출 때문에 들어가는 돈도 많죠. 그렇다고 무작정 상위 노출을 위한 광고비를 늘려가는 것도 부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효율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블로그를 삼 단계로 나눠서 보는데요. 이 자세한 영상은 제 과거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삼 단계를 모두 충족해야 매출의 효과가 극대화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상위 노출에 대한 부분, 기술적인 부분은 정확히 모릅니다. 네이버 로직과 관련된 부분, 이런 부분은 사실 네이버 관계자가 아닌 이상 백 퍼센트 아는 사람이 있을까라고 생각이 좀 드는데요. 물론 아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찾기도 어렵고요. 찾았다고 하더라도 아마 굉장히 많은 비용을 요구를 하실 겁니다. 한마디로 시간과 에너지, 비용이 많이 든다는 건데요. 그래서 저는 이 상위 노출 같은 경우는 어떤 기본적인 부분만 신경을 좀 써주시고 나머지는 이 단계, 삼 단계 부분에 조금 더 집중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실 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방향에서 저는 문의가 오고 매출이 발생하는 요령을 알려드리고 있고 실제로 효과를 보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글 여섯 개로 매출이 천 퍼센트 상승하신 분도 계시고요.
여러분도 방향만 정확히 잡으신다면 진짜로 매출이 발생합니다. 그 방향에 대해서 앞으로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정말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